팔을 이렇게 붙여서 위로 이렇게 찔렀다가 팔꿈치 붙여내고 옆으로 견갑 조이면서 밀어낼게요. 준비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그 다음에 팔을 옆으로 벌리고 뒤로 최대한 손바닥을 견갑을 조여서 뒤로 보내주고, 그 상태에서 견갑 계속 조이는 힘 유지하면서 접었다가 한번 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후. 견갑 계속 조여내고, 둘, 후, 셋, 후, 넷, 후. 가슴 계속 앞으로 밀고 견갑은 조일게요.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잠깐 쉬고 한 세트 더 갈게요. 다시 견갑 조여서 최대한 팔 열어주고 팔꿈치 접기 시작. 하나, 견갑 사이 계속 좁혀내면서 접을게요. 둘, 힘 풀지 않고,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후. 깍지 껴서 밑으로 쭉 눌러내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서 견갑 사이 쭉 펴낼게요.
자, 팔을 돌리면서 오른쪽 두 번, 돌리면서 왼쪽 두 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왼쪽, 둘, 오른쪽, 둘, 반대, 둘, 셋, 둘, 둘, 넷, 둘, 반대, 둘. 크게 돌릴게요. 다섯, 둘, 코어 힘, 옆, 둘, 여섯, 둘, 반대, 둘, 일곱, 둘, 반대, 둘, 여덟, 둘, 반대, 둘, 아홉, 둘, 반대, 둘, 열, 둘, 반대, 둘. 자, 계속 어깨 등 자극할 수 있는 동작 해볼게요. 자, 고관절 접고 상체 대각선 일직선 주고, 자, 양팔을 귀 옆에까지 붙이면서 흔들어 볼 거고, 이 흔들림 반동에 의해서 약간의 하체 반동 주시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뒤로 최대한 끝까지 밀어 올릴게요. 한 세트만 더. 준비, 고관절 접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 동작. 자, 똑같이 고관절 접고 이번에는 앞뒤로 같이 흔들게요. 같은 방향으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이번에 가슴 높이. 자, 팔 올려주고, 자, 다리 대각선 위쪽으로 올리고 팔꿈치는 반대쪽으로 틀어줄게요. 그래서 팔꿈치하고 다리하고 무릎하고 교차할 수 있게, 팔꿈치가 무릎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트위스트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반대 방향. 팔 모아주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다리, 왼다리, 아니, 요 보이는 다리 무게중심 두시고, 자, 반대 다리를 반동 없이 팔 이렇게 펴도 괜찮아요. 그래서 반동 없이 하나, 다운, 둘, 다운, 셋, 다운. 그래서 고관절 여기 힘하고 요 아랫배 똥배 힘으로 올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쉬고 고관절 좀 땡기죠, 많이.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팔 바꿔서 다시 팔 벌리고 균형 잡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만 쉬었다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다시 반대 다리 무게중심 두고, 자, 이번에는 살짝 사선으로 올라갈 거예요. 사선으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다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아랫배 힘 확실히 주세요.
자, 다리 무게중심 바꾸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왼쪽이 무릎이 안 좋으니까 무릎이 너무 아프네. 안 펴져, 무릎이 잘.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으아. 자, 앞뒤로 다리 벌리고 고관절 접어서 무게중심 앞에 있는 다리에 둘게요. 자, 엉덩이 운동 한 번만 하고 마지막 동작. 자, 무게중심 완전히 앞에 두고, 자, 바닥 터치해서 올라올게요. 준비 시작. 하나, up, 둘, up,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up. 바꿔주고 다리 앞뒤로 벌리고 무게중심 완전히 앞으로 두고 상체 숙일게요. 같은 발 같은 손 앞으로 나와 있어요. 준비. 상체 숙여지지 않고 일직선 유지하고 준비 시작. 하나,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up. 후.